야, 야, 위도우, 위도우, 위도우! 야, 저리자거리자저리자거리자저리자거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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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미친 새끼야. 저거, 저거, 저 어, 아이 새끼 뭐 유인호 소리 내고 있어. <웃음> <웃음> 어, 동물 아니야? <laughs> 뭐 원숭이들 밖에뭐 않았어? 아 진짜 놀래서 그래. 어우씨 진짜 이거 아 방금 그좀 아니었어, 쩔어. 야나좀 창피했었죠. <laughs> 형아 너무 그. 아 미안해 미안해. 일 일체화하지 마. 그 아, 너무. 야 거... 살려달라고. 너무, 너무 하는 거 같은데.

o oh, mineral, oh, wow. you know? 와우. 잠깐만. 아, 아, 아니? 오케이. 오. 자와작 시작, 시작. 와. 치기. 이거 궁, 궁 자른 거 아니었으면 팥자 안 떴네, 이거.